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 은혜임을 박은희 집사님 신청하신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 은혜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의 힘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의 힘을 나는 믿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이 세상을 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전지훈 성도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님께서 지금 응급 중환자실에 계시는데 빨리 흉부외과 중환자실로 옮기셔야 하는데 그곳에 자리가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제는 약간의 차도가 있었지만 아직 의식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수술이 아직 미정이라고 합니다. 자리가 빨리 나고 의식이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선한 은혜가 그 가정 가운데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희 또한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3장 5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3장 5절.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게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아멘. 우리가 아브라함에 대해서 늘 이렇게 기억하게 되는 것은 그가 바로 하나님께서 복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고향 땅을 떠나라. 그러면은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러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어야 하겠고, 그리고 내가 너로 하여금 복이 되게 할 것이다. 저는 이 개역개정판 말고 이전에 개역 한글 성경을 보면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이 번역을 참 이렇게 좋아하는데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복의 원천지가 될 것이다. 그러므로 그 복의 근원과 함께 있으면 같이 복을 받게 되고요. 그 복의 근원을 떠나게 되면 그 복에서부터 이제 점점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제 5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이렇게 시작하면서 롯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요. 그 조카 롯. 그 조카 롯이 아브라함과 함께 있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았죠. 예전에는 그 복 하면은 뭔가 이렇게 물질적인 풍요, 자, 이것도 복의 하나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많은 재물을 얻게 되는데, 덩달아서 롯도 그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많은 부를 쌓게 되죠. 그래서 그들의 소유가 굉장히 많게 되고 결국에는 그들이 동거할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 이르게 됩니다. 롯은 그거를 알고 있었을까요? 내가 이렇게 많은 소유를 갖게 된 것이 바로 우리 삼촌인 롯과 아브라함과 함께 있었음이라는 거. 아마도 그것을 깨닫지 못했겠죠. 만약에 그것을 깨달았다고 한다면 지금 이 두 사람의 세력이 다툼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이 너가 떠나가라 라고 말했을 때 저는 절대 떠날 수 없습니다. 그냥 저 이 소유에 대한 권리를 그냥 모두 포기해버리겠습니다. 저는 그냥 삼촌이랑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이렇게 <laughs> 말을 했겠죠. 그러나 롯은 자기의 어떤 그런 소유가 풍성해진 이런 자기가 이 복을 누리게 된 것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음인지 아마 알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떠나라고 했을 때 기꺼이 콜, 내가 떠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롯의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러면서 아브라함은 이제 자기가 이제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많은 그런 시련들도 있었고 다시 올라와서 여호와 앞에 다시 제단을 쌓으면서 아마 그 은혜 가운데 거하면서 이렇게 너가 먼저 선택하라는 그런 양보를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이제 롯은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보니까 물도 넉넉하고 뭐 이렇게 목축을 하기에 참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오늘 성경에 보니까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 이렇게 성경은 표현을 하고 있어요. 정말 <laughs> 이 롯이 개념이 있다고 한다면 삼촌이 저 먼저 선택하시죠 이렇게 말씀하시거나 저 좋은 땅 삼촌이 먼저 가지십시오 이렇게 말했으면은 참 보기 좋았을 수도 있겠는데 그냥 얼른 내가 원하는 그 바대로 그곳을 향해서 떠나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이제 암시 복선을 깔고 있죠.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라는 그런 복선도 있고, 그리고 또 앞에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라는 그런 말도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 땅에는 죄인들이 많았다. 그렇기 때문에 그곳은 멸망하게 될 것이다. 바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복의 근원인 아브라함과 함께 있을 때 정말 이 롯이 그런 소유가 많아지게 되고 풍성함을 누린 반면에 이제는 이 복의 근원인 아브라함을 떠나게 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죠? 이제는 점점 쇠퇴의 길로, 멸망의 길로 이렇게 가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찬송가 중에 이런 찬송가가 있죠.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바로 그 복의 근원에서 거기서는 이제 아마도 아브라함을 얘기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을 얘기하는 것이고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 안에 거할 때, 나의 안에 거하라, 이런 찬양도 있지만 하나님 안에 거할 때, 바로 예수 안에 거할 때, 바로 그 하나님, 바로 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안에 거하게 되면 우리는 풍성함을 누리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롯과 같이 내가 그 안에 거했기 때문에 내가 풍성함을 누리고 평안을 누리는 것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할 때 나는 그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 있죠. 내가 떠나게 되면 어떻죠? 내가 그리고 떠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떠나는 이유는 다른 곳에 더 풍성하고 좋은 곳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그곳으로 떠나는 것이죠. 그런데 떠나면 어떻게 되죠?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예수님을 떠나게 되면 나는 점점 점점 쇠퇴의 길로 그렇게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브라함이 처음 제단을 쌓은 곳으로 돌아오게 된 것, 바로 하나님을 내가 예배하던 그 자리를 떠나 애굽이라는 그 자리, 세상의 자리로 내가 떠나게 됐을 때 사실은 쇠퇴의 길을, 당장의 눈에는 내가 소도 얻고 막 이렇게 재물을 얻는 것 같지만, 그러나 내가 거기에서 참 많은 시련들을 겪게 되면서 하나님과 멀어지면 내가 쇠퇴의 길을 걷는다는 것을 아브라함이 깨닫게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복의 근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여러분 오늘 가까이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오늘 풍성함을 누리게 될 것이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며, 그러나 오늘 내가 롯처럼 내가 여태까지 은혜 안에 주님 복의 근원이신 주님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 은혜를 누린 것을 내가 깨닫지 못하고 내가 그 주님을 떠나게 될 때 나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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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쇠퇴의 길로 걷는 것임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같이 기도할 것은 정말 하나님, 내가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복의 근원을 떠나지 않고 예배를 사모하고 말씀 안에 거하며 정말 기도함으로 찬양 가운데 거함을 통해서 내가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롯처럼 더 좋아 보이는 것이 있어서 그런 세상의 것에, 문화에, 그리고 또 재물에 내가 또 다른 그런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또 기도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하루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clears throat> 참으로 이 롯이 왜 풍성함을 누리게 된지 알게 하여 주셨습니다. 롯이 풍성함을 누렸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선언하신 복의 근원인 이제 아브라함과 함께 있었기 때문인데, 오히려 그 소유가 많아짐 때문에 복의 근원인 아브라함을 떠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도 두렵습니다. 오히려 저희가 소유가 많아지는 것 때문에, 저희가 돈 때문에, 다른 세상의 좋은 것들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떠나게 될까 두렵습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는 것이 바로 쇠락의 길로 걸어가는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오히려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이 정말 예배하는 자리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와 이야기하는 자리에 내가 늘 거하게 하셔서 말씀과 기도 가운데 늘 거하게 하심으로 오늘도 복의 근원이신 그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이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이제 오늘 말씀을 듣고 이제 예배를 통해 복의 근원이신 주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많은 소유로 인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 가운데 거하며 그 은혜 가운데 거하려고 애쓰는 그런 우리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자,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주의 말씀과 은혜 가운데 거하시고, 그리고 또한 오늘도 만날 사람들, 오늘 일정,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야 될 그 방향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도 또 있는 걱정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도 또 중보, 다른 사람들을 위한 중보 기도가 또 여러분 안에 끊임없이 넘쳐나기를 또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